총장님의 국립공주대 의과대 병원 설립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서 충남도지사와 우리 총장님과 둘이 함께 손을 잡고 도민 여러분들의 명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도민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힘을 좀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국립공주대학 의과대학 설립의 추진위원회를 조직해서 우리 국립공주대학이 의과대학을 한번 세워보겠다고 지금 오늘 선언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선언하시면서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힘 좀 모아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 좀 모아주시겠습니까? 예. 예, 저도 지역 충청남도에 우리 국립공주대학이 의과대학을 통해서 지역에 좋은 의료의 인적 자원을 공급하고 또한 의료 서비스에 대한 좋은 계기가 저는 되길 바랍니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의료 체계가 다 무너져 있습니다. 한 십여 년 전부터 조금 아프면 동네 병원 가고, 조금 더 아프면 그 병원에서 좀 뛰다가 조금 더 큰 병원 가고, 그 다음에 아주 큰 병원 가려면 거기서 또 좀 뛰어다가 좀 가자 이렇게 서로 약속을 했는데 이거 하나도 안 지켜져 버렸어요. 다 깨져 버렸어요. 이제 전국 어디나 다 교통 좋으니까 다 서울 큰 병원만 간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그 큰 병원들은 또 엄청난 의료기기 경쟁에 마치 옛날에 미소 군비 경쟁하듯이 엄청난 의료기기 투자를 지금 또 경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좋은 건강한 의료공급 시장에 좋은 지금 의료시장 체계냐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문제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작 우리 동네에 필요한 많은 곳에는 의료의 인적 자원이 부족하고 있고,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많은 공간에서는 의료시설이 부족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공적 공급을 강화하고 싶은데 충청남도에서는 이 공적 공급, 즉 국민 여러분 세금으로 운영하는 병원이 늘 현실에 부딪힙니다. 그 맨날 적자 보잖아. 시장에다 그냥 맡겨. 그러니까 어느 분은 그냥 다 시장에다 맡기자고 해서 병원 하나를 없애버렸습니다. 우리의 의, 의료시장 체제를 한번 다시 정비해야 합니다. 이것은 소비자들과 공급자, 그리고 이 소비와 공급의 의료시장의 법칙에만 맡길 수 없는 공공의 의료 공급이 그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의료시장에 이 그칠 줄 모르는 의료기기 규모와 경쟁에 대해서 공공의료시장에 뭔가 쐐기 역할을 좀 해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전체 공급, 의료 공급 시장에 있어서 우리가 공공의료 서비스 지원이 지금 현재 한 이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유럽 수준으로 과반 이상을 좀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공공의료에 대한 재정이 굉장히 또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참 문제입니다. 자, 그것보다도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하나씩 이제 문제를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부분들, 먼저 의사는 아픈 환자를 위해서 있는 아주 신성한 직업입니다. 돈 잘 버는 직업이 아닙니다. 의사는 아픈 환자를 위해서 굉장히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하고자 하는 그 선한 의지가 의사란 직업을 갖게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 의과대학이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십니다. 저는 지역에 좋은 의과대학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좋은 의사 선생님을 배출해내는, 또한 이 내포 신도시와 공주 등 우리가 지금 네 개의 도립의료원과 그리고, 어, 마을 내 보-, 보건진료소까지 다양한 공종, 공공의료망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 공공의료망 체계를 잘 정비하는 그런 역할을 또한 우리 국립공주대학교의 의과대학이 신설된다면 그렇게 저는 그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또한 그리고 이 논리는 제가 지난해에도 교육부 장관님과 대학정책과 이 담당 국장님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도단위에서 지금 현재 국립의과대학 병원이 없는 데가 지금 충남뿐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충남도에서 의과대 병원 하나 만드는 거에 대해서 교육부가 저는 좀 마음을 여유 있게 열어놓고 그 뭐 이래저래 인색하게 해서 자격이 되니 안 되니 이게 너무 심하게 안 따지고, 저는 충남에 우리 국립공주대학의 의과대학 신설이 무난하게 순탄하게 앞으로 가기를 또한 바랍니다. 여기 홍문표 의원님 계시고 박수현 의원님 계십니다. 아마 의원님들께서 저희들에게 아주 큰 힘이 저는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국립공주대학 의과대병원 신설을 위해서 함께 도민의 힘을 같이 모아주십시다. 고맙습니다.